주시더라. 그런 말씀. 우리는 분명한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분명한 목표를 세울 때 그 목표가 하나님 앞에 바로 된 목표인가? 그리고 얼마나 그 목표가 가치 있는, 가치 있는, 값어치 있는 목표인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작은 목표들도 있지만 정말 내가 일생 변하지 않을, 일생 후회하지 않을 그런 목표를 딱 세운다면 얼마나 감사할까? 그죠? 내 일생에 변하지 않는, 내가 평생에 이 목표가 정말 값어치가 있어서 내 평생의 좌우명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목표를 여러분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부터라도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가장 기뻐하는 일은 사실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에 옳은 대로 인도하는 그런 사람은 별과 같이 빛난다 그랬잖아요.
아멘.
바로 전도가 아닐까요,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오늘 너무나 귀한 잔치를 베푸신 하나님, 그리고 여러분에게 상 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 그리고 전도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섬세한 그 하나님의 바람을 여러분 읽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 목표를 세우면 돼요. 그 목표를, 나도 이제 전도자가 되어야 되겠다. 뭐가 돼요?
전도자.
전도자가 되어야 되겠다. 여러분, 우리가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느니라. 다 같이 따라서 해봅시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여러분 너무 잘하시네. 제가 여러분 따라서 해볼게요. 자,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자, 해봅니다. 시작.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제가 따라서 할게요. 여러분 해보세요. 자, 시작.
사랑의 주님, 나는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오늘부터 예수님을 오, 나의 구주로
섬기고 합니다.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어디 갈 때까지?
천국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어디에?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들어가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너무 잘했어요. 어제하고 오늘 이틀뿐이 안 했는데 정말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쪽 오른쪽에 있는 분 있잖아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계신 분들이 선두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분들이 따라서 해보세요. 자, 합니다. 시작.
사랑의 주님, 사랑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지금부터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원장님 쪽에서 선도하시고 따라서 해봅니다.
아멘.
시작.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님으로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영접 기도를 삼십 번 하면 여러분 가만히 있으세요. 자, 뒤에 계신 분들 삼십 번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입이 입이 열리고 입이 열린다.
뭐가 열려요? 입이 열린다. 다 같이 따라서요. 입이 열린다.
입이 열린다.
입이 열린다. 몇 번 하면?
삼십 번.
삼십 번. 거기 곱하기 십 하면 몇 번이에요?
삼백 번.
삼백 번 하면 어떻게 된다?
능력 전도를 한다.
삼십 번 하면 어떻게 된다?
입이 열린다.
삼십 번 하면 입이 열리고 삼백 번 하면 능력이 나간다. 그러면 삼천 번 하면 어떻게 될까? 곱하기 십을 해서 삼천 번 하면?
전문가가 된다.
네, 전도왕이 된다. 아멘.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왕 되고 싶죠? 우리 박남희 권사님처럼. 자, 우리 에, 박기자 우리 원장님 전도왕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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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전도왕 됩니다.
아멘.
삼십 번, 삼백 번, 삼천 번 할 수 있죠?
아멘.
날마다 하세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아멘.
아멘.
네, 다시 한번 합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음번에 올 때는 두 분씩 이렇게 짝져서 앞에 오시라 그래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할 겁니다.
아멘.
알았죠?
아멘.
네, 십일월 예, 두 번, 팔, 구일 날. 그 다음에 십일월 또, 어, 이십팔, 이십구인가요? 그래서 두 번 옵니다. 그때는 다 외우세요. 아멘. 외우실 수 있죠? 네, 한번 해봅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해보자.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십일월 달에 두 번 올 때 여러분들을 이제 정말 전문가로 만들려고 저희들이 계속 교육할 겁니다.
아멘.
전도의 전도, 전도왕, 전도의 전문가 여러분 다 될 수 있습니다.
아멘.
목표를 세우세요. 제가 어릴 때 분명한 목표를 세웠다 그랬죠. 여러분도 지금부터라도 목표를 세우세요. 그러면 그 목표를 세우기 위해서, 실천하기 위해서, 되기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노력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고 최선으로 다해서 달려가야 돼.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도 어떤 목표를 딱 세웠어요. 목표를 딱 세웠는데 가만히 그 목표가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린 것이 아니야. 어떻게 됐을까? 그 목표를 위해서 계속 공부를 했어요. 계속 공부를 했어요. 계속 그 목표가 이루어지기까지. 그런데 자연적으로 부모님이 공부를 시켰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지 못한 상황, 한계에 부닥치고 상황에 부닥치고 나 자신과 싸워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다 밟아서 정식으로 다 시험을 패스하고 하나하나 밟아서 신학대학교까지 들어갔어요. 여러분, 누가 하셨어요? 내 마음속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 이는 바로 누구라 그랬어요?
하나님.
하나님이시다. 오늘 여러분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 이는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정말 만복 수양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무엇인가 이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 원장님 통해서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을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최선을 다해서 충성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놀라운 축복으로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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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찬양 하나 더 불러봐요. 천구백팔 장.